오늘은 저의 그냥 하루를 담아보았습니다. 요새는 재택근무 중이어가지고 회사도 안 가고 집에서 하루 종일 주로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약간 심심하기도 한데 그래도 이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뭐랄까 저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제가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생각도 더 깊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이를 토대로 나중에 상황이 완화가 된다면은 저의 삶을 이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양식들을 지금 쌓고 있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감비아에는 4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 2명은 회복을 했고 1명은 안타깝게도 사망을 하였고 아직 1명은 지금 치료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많은 혼란과 불안감이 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마음과 이제 삶을 대하는 이런 밝은 태도들을 유지하면서 살려고 모든 사람들이 노력 중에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도 이 힘든 시기, 어려운 시기 모두들 함께 즐겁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